어우, 깜짝 놀랐네. 와, 씨.
Guys, the thermal drill. Go get it.
와, 이거. 무서워. 이동할 때마다 저 느낌표 뜨는 게. 오, 오, 요, 요, 예, 요! 제발, 제발. <laughs> 제발. 아, 이러지 마, 진짜. 아, 제발. 나 도망칠 데도 없단 말이야. 제발 이러지 마. 또 뭔데, 또 뭔데. 와, 무서워 죽겠어. <clears throat> 오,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Careful now.
제대로 걸렸다, 이거.
Watch where you're shooting. It's just a matter of time.
제대로 걸렸다. 제대로 걸렸다. <laughs>
20 seconds.
제대로 걸렸다. 아. 뭐야, 4만원이나네? 이런 씨, 아, 괜히 죽였네, 마지막에. 아, 4만원이나네, 씨. 아까 본 거 다 털렸네. 와, 미쳤네, 이거. 아까 본 거 다 털렸어.
This job is about deposit boxes.
<laughs> 와, 이거 씨. 아까 본 거 다 털렸네. <clears throat> 이번에 마지막으로 하고 저 혼자 약간 좀 고찰 좀 해볼게요. 이 판 마지막으로 하고 저 혼자 고찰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이거 보스 이거 한 번만 깨면은 진짜 130만원 그냥 벌리는데. 아, 안타깝네. 이거 한 번만 깨면 되는데. 안전가옥 습격? 뭐야? 오버킬. 아, 뭔가, 아, 이게 괜찮긴 한데 이게 맵을 모르니까. 방탄이요? 잠깐만요. 맵을 모르니까 제가 뭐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뭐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일단 약간 좀 그래야 될 것 같아. 잠깐만요.
나 제일 단단한 거 입어야겠다. 제일 단단한 거 입고, 총도 이걸로 갈아 끼고, 시체 가방 케이스에서 ECM jammer 필요 없고, 응급치료킷. 응급치료킷. 이거 아니었잖아, 원래. 원래 생긴 게 이거 아니었지 않나? 응급치료킷이었어? 원래 이거였나? 뭐 의료가방 아니었나? 아, 얘구나, 의료가방. 의료가방. <clears throat> 됐다. <clears throat> 아, 잠깐만. 이거 좀 올리고. <clears throat> 스킬 포인트 3개. 3개 올라갔으니까. <clears throat> 이것도 꽤 좋아 보이던데, 이거. Sentry gun. Ghost Shinobi. 새로운 활력을 하나 찍어놓는 게 좋을 것 같아. 고스트 쪽을 좀 많이 찍어놓자. <clears throat> 아까 가면 얻은 거 뭐였지? 아까 가면 얻은 거 있었는데. 지금 못 사나? 지금 못 있나? 고양이 한번 해봐. 지금 한 자리가 남긴 하는데 제가 지금 얘 같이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다음 판부터는 혼자서 약간 고찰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clears throat> 약간 혼자서 고찰 좀 해보려고 맵 좀 탐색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맵을 모르니까 뭐 어떻게 해야 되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일단 혼자서 고찰 좀 해볼게요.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멀티하는 것보다. 이게 제가 할 게 없어요. 이게 몰라가지고. <clears throat> 어제 시작해가지고 맵을 다 탐방을 못 해봤어. 제가 디코를 하면은 약간 좀 이제 CPU가 어제 보셨잖아요. 어제 보셨잖아요. 어제 제 거 CPU 터지는 거. 어제 CPU 터지는 거 보셨잖아요.
I don't know who tipped the cops off, but I have good information confirming that they don't know who's on the premises.
어제. 여기에다가 방송에다가 이거 한 다음에 그것까지 키면은 디코까지 키면 진짜로 이거 터져요.
This is your hope, guys. Don't let the cops invade it. You've got to fight them off and stop them from taking your hard-earned money.
CPU. <laughs> 불타올라요. 불타올라. 불타오르네. 어? 죄송합니다. 노래 안 부를게요. 노래도 아니지 이거. 딱 한마디. <clears throat> 가자.
Defend against the cops. Don't let them grab any money bags.
왜 이거는 왜 번역이 안 됐지? 남은 가방수.
Where the hell is the command?
뭐야 이거.
어우씨, 야야야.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아이, 감전, 씨, 테이저, 씨. 아이, 왜 그래. Shield 없어, shield 없어. 이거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아이, 맵을 모르니까. 아이씨. 누 쓰러졌어. 애들 왜 이렇게 많아? 쓸데없이 많네. 우와, 뭐야, 씨, 뭐 이렇게 많이 달아. 잠깐만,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거 제 급으로 가능합니까? 누 쓰러졌어, 누 쓰러졌어, 누 쓰러졌어. 와, 이거 너무 센데? 이거 깰 수 있어? 아, 눈뽕, 씨. 아, 제발. 눈뽕은 안 돼. 눈뽕, 눈뽕. 제대로 걸렸다, 진짜. 와. 안 보여, 안 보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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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쓰러졌어. 우와, 우와. 총알이 없어. 총알이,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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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와! 안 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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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리 죽여! 큰일 났네. 아, 성광을 싸서 없앨 수 있어요. 오호. 뭐가 이렇게 빨라? 진짜 빠른데? <laughs> 나랑 급이 다른데? <clears throat> 자, 다 구분되죠? 나 그냥 초기하면 되는 거예요? 와, 속도 진짜 빠르다, 이거는. 뭐야, 왜 이렇게 빨라? 뭔가 지렁이 같은 거 꿈틀꿈틀거려, 막. 기분 나쁘다. 치면 되는 거 아니었어? 어이구. 왜 계속 내가 치고.
Cops are taking your money, guys.
저 뭐예요, 저거?
Goes one of the bags.
저 뭐야? 이게 목적이 뭐야? 나무 가방 부수는 거. 아이, 큰일났다. 뭐야, 계속 살아나네? 보스?
The cops took one of the bags.
오. 뭐 계속 살아나. 일단은 저 혼자 한번 해볼게요. 저 혼자 할게요, 저 혼자. 이거 맵을 모르니까 어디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저 혼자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The lab in Russia is holding vital information that could...
아, 메시아랑 죽은 척하기예요?
Someone's tipped the cops off about the cops with the...
아, 이렇게 다 돼있네. 뭐 이렇게 많아?
My old... Once we party at my tasteful club.
일단 여기 나이트클럽부터 한번 뚫어봅시다.
His club will be full of people.
쉬운 거부터 천천히 차근차근 해봅시다.
Get past them to his safe. He should keep that close to himself. If he dies, he dies.
뭐야, 아, 이거는 오프라인일 텐데?
This one is...
내가 온라인으로 했나? 오프라인 모드. 어딨지?
My friends, you helped me with small problem, yes? My friends! You want to go quick? My darling friend.
크리스마스 훔치기 저거 진짜 어렵던데.
Friend.
애프터쇼크 뭔데 이거?
I've struck a deal with the biggest syndicate on the West Coast, selling their safe to the East Coast.
블라트의 트럭을 찾아라. 트럭을 열어라. 금고를 회수하라. 일단 이거 쉬우니까 한번 해보죠.
Unfortunately, first shipment of safe...
일단 쉬우니까 한번 해봅시다. 자, 이제부터 혼자만의 시간입니다. 고찰을 많이 해야 돼. 맵이 뭔지. 자, 별의별 사람 다 있네. 일단 레벨 좀 올려야겠다. 혼자 하면서. 자, 갑시다. 다음 미션 장비 획득 토. 이게 뭐 어떻게 해야 돼? 일단 가보자.
Jesus, you look bad on the news, but...
운송 차량을 찾아라.
Vlad's very keen on talking to you on this one.
뭘로 가야 돼? 여기지?
Testing, testing. 1, 2.
여기야?
Mary fucked a little lamb. Mm-hmm. Oh, you there? This job is important. The safes in those trucks.
저 트럭이 뭔데?
You need to get them out safe.
아, 저건가 보네, 저거.
You hear?
The trucks are here somewhere. Vlad's guys will be too, so watch your fire.
저거 아닌가? 저 트럭이, 아, 저거 아닌데 뒤에 없는데. 이거 아니야? 어? 어디 쏘고 있는데? 트럭이 뭔 트럭을 말하는 건데? 뭐야 얘? 너 뭐니? 꺼지렴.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는 안 눌렀어. 트럭이 뭐지? 저건가? 이거니? 이거, 이 트럭이니? 나와줄래? 이거? 아! 뭐야, 뭔 트럭이야? 트럭이 어딨어? 운송 차량을 찾으라는데 운송 차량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 찾든 말든 하지. 어디야? 잠깐만. 안 돼! 얘들아! 얘들아, 살려줘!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나 좀 구해줘! 네, 이거 어떻게 몰라. 와, 씨. 됐다. 와, 됐다, 됐다. 와, 씨, 살았다. 일단 여기로 내려와서. <clears throat> 그 트럭이 뭐야? 트럭이 어떻게 생겼어? 저건가? 트럭이 저기 있긴 한데. 이거니? 나와, 꺼져. 이 트럭이야?
Hey, you asshole! Taking some sun?
아, 그러니까 무슨 트럭이냐고. 어떻게 생겼는지 좀 알려줘봐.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네? 어떻게 생긴 거야? 씨, 트럭을 뽑아줘야지, 씨. 이거다, 이거다. 찾았다, 찾았다. 나와, 꺼져.
Come on, clowns, get the trucks open!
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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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 꺼져줄래? 너 계속 떨어지네. 자, 얼마 남았냐? 몇 초야? 1분. 자, 1분 동안 뻑입시다, 여기서. 나 계속 왜 내려와, 왜, 씨. 얘 왜 앉아? 아이, 총알 낭비 오지게 하네, 진짜. 어! 씨. 나 총알이 없어, 총알이. 총알이 없어. 총알 좀. 나와. 아, 뭐 고장 빨리 나. 교체 시작. 어우, 씨. 나한테 오는 줄 알았네. 좋구요. 그래, 총알 수급은 꽤 괜찮게 된다. 빨리 열려봐, 열려봐, 열려봐. 자, 30초, 30초 남았어. 뭐야, 어디서 쏘는 거야? 어디서 누가 쏘는데? 누가 쏘는 거지? 아, 저기서. 아, 이거 반동 너무 심하다, 이거 인간적으로. 반동 너무 심한데? 너무한 거 아니야? 반동 인간적으로 너무 심해, 이거. 아, 반동이 심해서 뭐 쏠 수가 없네.